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추워지는 날씨에 물준 다육이들 관리는 어떻게 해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오늘부터 기온이 또 뚝 떨어졌죠. 어제보다 팔 도나 더 밑으로 기온이 급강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어제까지 물준 다육이들도 많고, 그리고 또, 어, 조금 분갈이해서 이 차 물주기 조금 일찍 해준 아이들도 있고, 지금 베란다 다육이 상태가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기온이 뚝 떨어질 때 지금 현재 기온이 십이 도인데 낮에는 조금 괜찮은 듯 해도 오늘 밤에는 굉장히 기온이 뚝 떨어질 듯 그러더라고요. 예, 어제보다 팔 도나 조금 내려가긴 했지만 낮에는 그래도 오늘 바람도 뭐 찬바람도 많이 안 불고 해서 이렇게 오전부터 활짝활짝 문을 열어 놓았는데 그래도 통풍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이 거실에는 보일러를 가동해서 건조하죠. 그리고 그 건조함이 베란다까지 나와서 건조해지기 때문에 다육이들 너무 건조하면은 깍지도 잘 생기기 쉽고, 예, 그래서 물줄 다육이가 굉장히 많아졌죠. 예, 저도 어제까지 물준 다육이가 굉장히 많은데 비올라 센스 같은 경우도 어제 제가 물을 흠뻑 주었더니 이렇게 위덕이 금방 마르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잎장이 분지하는 아이는 분지하면서 잎장이 더 단단해졌어요. 예, 그리고, 어, 연봉도 한번 보세요. 얼굴이 굉장히 커져서 너무너무 예쁘죠. 예, 요 아이가 올 봄에 어, 작년에 분갈이 해줬는가 살짝 헷갈리는데, 어, 분갈이 해주고 나서 얼굴이 굉장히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또 분갈이 해서 올여름에 조금 웃자랐는, 예, 웃자란 그런 상, 어, 상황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요렇게, 어, 줄기, 웃자란 줄기가 요렇게 있죠. 예, 요렇게 하엽지게 해서 물을 말려서, 예, 줄기 목질화를 시켜가면서 얼굴을 크게 지금 유지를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연봉도 때 맞춰서, 예, 물을 잘 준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는 이틀 전에 제가 물을 흠뻑 챙겨 주었죠. 예, 비올라 센스도, 어, 물 챙겨 주어서 이제, 어, 걱정 없는 것 같아요. 예, 로우도 어제 제가 물 챙겨 주었더니 얼굴이 훨씬 더 요렇게 깔끔하게, 예, 생생하게 아래쪽에 하엽, 예, 지는 거 다 제거해 주고, 그래도, 어, 조금 아래쪽에, 어, 조금 이렇게 줄, 어, 잎장이 드문드문 있는 아이들 가입, 가입 마저내 주어서 햇빛을 더 많이 받고, 바람이 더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어제 가위밥 한 네 장 정도는 또 가위밥을 내준 것 같아요. 예, 그랬더니 위에 얼굴은 훨씬 더 커졌죠. 예, 요렇게 로우도, 어, 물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화이트 팜철화 제가 조금 걱정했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어, 흠뻑 물을 주고 요 화분이 굉장히 크잖아요. 큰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이 차 물주기라서 아래쪽에 휴지되는 것도 없이 흠뻑 흠뻑 물 먹으라고 흠뻑 챙겨 주었더니 위덕이 요렇게 바짝 잘 마르네요. 예, 그리고 요 잎장은 훨씬 더 완전 돌처럼 단단해졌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 물, 어, 어, 많이 말렸다가 물을 잘 챙겨준 것 같아요. 요렇게 조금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물을 먹고. 예, 물 먹기 전에는 조금 줄어드는 듯한, 예, 그런 모습이었는데 확실히 겨울에도, 어, 물줄 다육이는 물을 챙겨 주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화이트팜 철화가 어제 물 주기 전보다 훨씬 몸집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위덕 상태 보니까 요렇게 바짝 마르면서 괜찮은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여기 아보카도 크림 제가 분갈이 해 주었잖아요. 예, 요 아이 제가 영상에서 아, 조금 말라 보여서 물 줘야 되겠어요 하고 그러고 나서는 제가 잊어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어제 보니까 제가 물을 주었나 안 주었나 생각이 잘 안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니까 아래쪽에 하엽이 바짝 말라져 있더라고요. 예, 그걸 보고 아, 요 아이 물을 안 주었구나 싶더라고요. 예, 물 주기 전에는 제가 하엽 있는 거 제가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 아이 제가 오늘 예, 발견하고 제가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아보카도 크림, 예, 요렇게 분갈이 잘 해주었죠. 예, 요렇게 수형도 작고 예쁘게 분갈이 잘 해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은, 어, 물줄 다육이가 없는가 싶어서 보니까 시트리나가 제가 어제 색감이 조금 예쁘다고 했잖아요. 예, 그런데 중간 잎장 요런 데서 조금 하엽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요 아이도 물이 필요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물 주려고 하다가 요 아이가 원래 물 주는 그 타이밍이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을 때 제가 물을 주거든요. 예, 그래서 아, 아직은 아닌갑다 싶어서 제가 물을 안 주었는데 요렇게 중간에 요렇게 하나씩 하엽이 졌을 때에는 또 요 아이가 성장하는 그런 또, 어, 상태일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중간 잎장이 한 번씩 저렇게 잎이 마른다고 물을 챙겨 주시는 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육이 요 아이 언제 물 주었나 그런 거 잘 체크하셔서 요즘 물 주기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다른 요 잎장을 만져보니까 다 짱짱한 거예요. 예, 요 줄기만 이상하게 하엽이 조리 적길래 어, 조금 물 줄까 하다가 제가 아니다 싶어서 제가 물을 안 챙겨 주었답니다. 예, 샐러드볼이 요즘 얼굴이 커지네요. 얼굴도 커지면서 속입장이 요렇게 물들려고, 예, 물들려고 하고 있네요. 예, 요렇게 샐러드볼이 지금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에오니움 아이들이 요즘 성장하는 모습이 굉장히, 어, 많이 보이는데 흑법사도 굉장히 얼굴이 커졌죠. 예, 저쪽에 마리더금도 굉장히 얼굴이 커진 것 같아요. 예, 요쪽에 예, 로즈 흑법사도 여름에 완전 얼굴이 작았는데 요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정말 작았는데 요렇게 반짝반짝 어, 요렇게 또 얼굴이 커졌죠. 예, 요런 모습을 보면은 확실히 에오니움은 여름에는 무조건 잠을 자는 것 같아요. 예, 꼭 죽을 것 같은 그런 입장을 하고 있다가도 가을 지나고 선선한 바람이 불고 요렇게 초겨울에 요런 날씨가 되면은 얼굴이 급 커지는 거예요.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로즈 흑법사도 저렇게 얼굴이 커졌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베란다 다육이는 기온이 지금 많이 뚝 떨어지긴 하지만 창문만 닫아주면은 그래도 항상 십 도, 어, 밤에는 조금 십 도 밑으로 떨어지는데 낮에는 항상 십 도 이상이 되기 때문에 베란다 다육이가, 어, 환경이 다육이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번씩 청소할 때 문을 활짝활짝 열어서, 어, 나쁜 공기도 조금 빼주고, 그리고 또 너무 오랫동안 또 열어놓으면은 오늘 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새벽 기온이 보니까 삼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물준 다육이가 제가 또 많잖아요. 예, 그래서 물준 다육이가 많으면은 밤에 기온이 너무 또 내려가도 안 좋겠다 싶어서 오늘은 항상 제가 밤 열두 시 제가 자러 들어갈 때 그때 문을 닫아주고 들어, 어, 들어가는데 오늘은 조금 밤 열두 시 되기 전에 한 여덟 시, 아홉 시 요때쯤 창문을 닫아줄까 하네요. 아직까지는 기온이 괜찮아서 창문을 지금 이렇게 계속 활짝 열어놓고 있답니다. 예, 파스텔 요아이 같은 경우도 얼굴이 조금 커졌죠. 예, 지금 보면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겨울철에 물주기 양 있죠. 흠뻑 주느냐 아니면은 흙이로 조금 주느냐, 예, 그렇게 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저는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물을 흠뻑 줘야 될 아이가 있고, 아, 요 아이는 그냥 흙이로 조금 줘야 되겠다 싶은 그런 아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흠뻑 주는 아이 있고 흙이로 주는 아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겨울에 막 성장하려는 그런 아이 있죠. 아, 성장을 조금 시키고 싶은 아이는 제가 흠뻑흠뻑 물을 챙겨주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분갈이하고 가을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이 필요한 아이는 흠뻑흠뻑 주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겨울 햇빛이 많이 들어온 열대에 어, 분갈이한 아이들 뿌리 활착을 잘 시켜 놓아야 내년 여름에 잘 견딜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다육이 뭐 분갈이한 지 조금 됐고 그렇게 물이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아이들은 그냥 흙이로 그렇게 적당하게 주는 것 같고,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하고 성장을 조금 시키면서 얼굴도 좀 키우고, 예, 그렇다 싶은 아이들은 흠뻑흠뻑 주면서, 그런데 흠뻑흠뻑 줄 때, 어, 그 아이를 많이 말렸다가, 예, 자주 자주 주지 않고 그 아이를 많이 말렸다가 혼자서 물 조절도 하면서 그렇게 많이 굶겼다가 물을 한번 줄 때 흠뻑 줘버리면은 흙이 그 다음날 바로, 예, 바짝 마른답니다. 예, 그래서 겨울철 물주기는 그렇게 하시면은 이 날씨가 추워도 냉해를 입지 않는, 예, 그런 물주기 관리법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제가 물주기 한 날에는 우리 이웃님들께 요 아이 물 주었어요. 예, 요 아이 물 주었어요. 요렇게 영상에 잘 올리는데, 어, 물 줄 때 어떤 식으로 주었는지 제가 한 번씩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아직까지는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고 그런 탓에 흙이로 주는 아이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조금 더 날씨가 추워지면은 아, 조금 마른 다육이가 나오거든요. 잎장이 바짝 마른 다육이가 나오는데, 어, 고를 때 흙이로 주는 아이는 어떤 아이인지, 아니면은 흠뻑흠뻑 잎장이로 주었는 아이는 어떤 아이인지 얘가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 예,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아보카도 크림이 물 줬나 안 줬나 조금 헷갈려서 예, 오늘 어, 급 물 챙겨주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어제까지 물 준 다육이 화이트팜 철화, 예, 요렇게, 예, 잘 요렇게 보송보송하게 잎장이 조금 커지면서 보송보송해졌네요. 어제는 제가 이 잎장이로 줄 때 어, 왠지 젖은 느낌이 나서 어, 요 아이 조금 진짜 가습이 약한 아이인가 보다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뽁뽁이로 얼른 물을 빨리 어, 물 주자마자 틀어주고, 오늘 또 햇빛이 좋았잖아요. 예, 햇빛 쬐고 했더니 요렇게 잎장이 보송보송해졌네요. 예, 그래서 화이트팜 철화, 예, 물 주기 조금 잘한 것 같고, 연봉도 예, 제때제때 물 잘 챙겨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물 준 다육이들 상태도 한번 보고, 예, 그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